프로끼리도 실력차 느낄 때 있냐고요? 그럼 있지. 프로끼리도 명백하게 실력차가 존재합니다. 마카롱 이거 금수저 과자 아니냐고. 이 마카롱 점수를 물어보네. 혹시 뭐 여자친구가 있다던가 아니면 썸녀가 있으신 분들 계시면은 한번 나중에 만날 때 동네 빵집이나 이런 데라도 가셔가지고 마카롱 하나 정도 챙겨서 한번 선물해 보세요. 좋아할 겁니다. 뭐 만날 때 데이트하기 전에 마카롱 주는 건 에바고, 그냥 뜬금없는 타이밍에 뜬금없는 이런 선물 건네기? 약간 그런 거? 그래서 마카롱 하나 준비해서 주면 좋지, 좋아하지. 또 먹어볼까? 마카롱 돈 주고 사 먹어본 적이 없다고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야, 주니 마카롱에서 마카롱 좀 시켜 먹고 싶은데 저는 오늘 당장 먹고 싶었기 때문에 집 앞에서 사서. 원래는 주니 마카롱에서 시켰지. 알파고가 하는 데가 주니 마카롱이에요. 근데 너무 주문하면은 난 지금 당장 먹고 싶은데 내일 도착하잖아. 아닌가? 보채면은 알파고가 직접 배달해주나? 퀵으로? 너무 많이 산 거 아니냐고요?
더 많은 걸 기대했건만.
운장이 형 눈빛 멋있다고? 뭐야 이거? 한번 볼까?
말이죠.
예, 뭐 라식 수술도 했겠다. 무서운 눈매.
아, 2000 몇 년이야?
이성은 선수의 흑운장의
라식 수술했을 때구나.
무서워요. 진짜 무섭습니다. 예, 이성은 선수의 눈빛이.
오, 엣지 있는데요, 아주 눈빛이.
와, 감히 우리 팀을 1, 2세트 진짜 뭐 한 시간도 안 돼서 예, 몇 분도 지나지 않아서 그 2패를 맛보게 만들었다.
그렇죠. 예.
자,
야, 저게 흑운장 눈빛이야. 알았냐? 저게 흑운장 눈빛 클래스야.
왕년에 저도 저럴 때가 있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물론 지금은 왕년은 아니지만. 퉤! 퉤! 한 대만 더. 아, 실패. 저 때가 라식을 했을 때니까 제가 라식을 2009년 한 8, 9월, 8월 달쯤에 한 것 같아. 내가 라식하고 e스포츠인들 사이에서 라식 붐이 불었습니다. 리얼로. 이거는 내가 허언이 아니라 진짜야. 내가 라식 수술하고 경기장 나타나니까 맨 먼저 나한테 관심 가진 사람 누군지 아세요? 바로 킴캐리 형님. 우리 킴캐리어 형님 아시죠? 해설자 98 세계 starcraft 세계 챔피언 김도형님. 우리 태영이 형님이 먼저 나한테 관심 가지셨고, 그 다음에 송병구를 비롯하여 뭐 이 다양한 또 e스포츠인들이 나한테 아니 형님 라식 수술 어때요? 아니 성훈아 라식 수술 괜찮아? 다 물어보시더라고. 와, 21 넥서스 뭔데 빌드 아다리 엄청나잖아. 빰빰 빠바밤 빰. 지금 김캐리 형님 뭐 하시냐고? 야, 노코멘트 합시다. 자, 흑운장도 이 선비방송 추구하죠. 자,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우리 김캐리 형님 뭐 또 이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고 계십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 dragoon이 도착하기 전에 SCV 하나 빼주는 거는 여러분이 가질 수 있는 센스 플레이 중에 하나입니다. 어디까지 들어오니? 자, 나가야지. 자, 그럼 SCV 돌린 걸로 정찰 한번 가보고. 따란 따라따란 딴따단딴딴 따란 딴따라라따따따라딴. 자, 스캔 달면서 플레이해야겠죠? 마린은 3개까지 채워주고 사정거리 업그레이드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미네랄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탱크 찍고 그 다음에 시즈 모드 하면 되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SCV 꾸준하게 찍고 dragoon이 많이 없기 때문에 two gateway. 자, siege mode up하고,
공격받고 있습니다.
원래는 제가 vulture를 찍는데 이번 판은 탱크 위주로 한번 해볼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탱크 위주로 한번 해볼게요. 이러면 가스를 좀 바꿔, 가스를 캐야 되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번에는 약간 빌드 아다리를 바꿔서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탱크 찍고 그 다음에 밀어내면서 퉁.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거, 탱크는 뚝배기와 몸통의 방향이 다 따로예요. 그래서 몸통은 왼쪽을 향하고 있지만 그 포신은 우측을 향하고 있어서 지금 요런 상태에서는
Depot가 부족합니다.
쏘면서 바로 빠질 수가 있습니다. 이게 보면은 이렇게 아유 SCV 죽는다. 일단 모르겠다. 뭐 아무튼 그렇다는 거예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고만 계십시오. 아셨죠? 자, 탱크 찍고 이제 barrack을 살짝 고쳐주면서 시즈 모드를 갑자기 박아줍니다. 퇴! 우와! 괜찮아. 오! 들어온다고요? 이걸? 이걸? 아! 자, 스캔이나 답시다. 어차피 지금은 미네랄이 많이 쌓였기 때문에 스캔이나 답시다. 좋아요. 탱크 한 개씩만 꾸준하게 찍으면 되겠죠? 아, 야, barrack도 복구해야 되네. 야, 일로와. barrack 지어 다시. 자, 일로와. 너네 probe 데려와. Probe 데려와서 둥! 좋습니다. Command 짓고, 또 여기다 command 짓고, 그렇지.
부속 건물 완성.
이제 SCV 찍고, 그 다음에 스캔으로 상대가 무얼 하는가 봐주면 되겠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봅시다. 뿅! 이거는 딱 사이즈가 3렉 돌아가고 있겠네요. 어? 느껴야 돼. 지금 뭔가 느껴야 됩니다. 뭘 느껴야 되냐면, 뭐지? 상대는 지금 뭐 3렉도 없고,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3렉도 없고 지금 뭐 아무것도 없다. 그렇다는 건 몰래 넥서스를 지었다던, 12시나 3시에 넥서스를 지었다던가, 아니면 아예 캐리어 같은 걸 가고 있을 수도 있어요. 자, 엠베더 지어주고 빨리 체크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다 넥서스 하나, 일단 넥서스 하나 발견. 아, 12시를 먼저 잡수셨다. 그죠? 이 정도면은 뭐 이해되는 플레이지. 자, 다 끌고 나서 3렉 지었으니까. 자, 그러면은 여기서 시즈 모드를 안 하는 이유는 지금 병력이 많아서 그래요.
Supply
원래는 해야 됩니다, 시즈 모드. 아, 원래는 시즈 모드 하는 거예요. 자, 이제 여기다가 한 부대에 붙여놓고 두 마리 정도는 6시로, 자, 가서 여기다가 나눠줍시다. 그리고 공업. 자, 이제 지역마다 SCV를 시원하게 뽑으면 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여기다가 시즈 모드 이 정도 해놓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만 와장창 찍어줍시다. 3가스도 빠르게. 여기도 터렛을 하나.
원래 이 command center들을 번호 지정하는 게 좋은데 저는 저 정도로 많은 command center를 번호 지정하진 않아요. 자, 빰, 빠바밤, 빰빰. 투팩 4컴은 사실 다들 이영호가 원조라고 생각하시겠지만 흑운장 대 오영종, 흑운장 대 오영종 서킷 브레이커 경기를 보시면은 제가 이미 2010년경쯤에 그 투팩 4컴을 합니다. 이 맵에서. 하지만 원조는 이영호예요. 자, 왜 why? 유행시킨 사람이 주인이다. 이 스타크래프트계에는 피할 수 없는 띵언이 있습니다. 뭐냐면 유행시킨 놈이 주인이다. 아시겠어요? 나는 그때 당시에 쓰긴 썼지만 경기는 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사실상 뭐 아무 영향력이 없었고 그걸 써가지고 이긴 사람이 누구다? 이영호였기 때문에 주인은 이영호다. 자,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starport 지어주면 되겠죠? 그러면서 팩토리. 그리고 무탈 뭉치기요. 다들 이제 서경종이 그걸 개발해서 이제 뭐 주변에 전파하면서 알려졌다라고 하지만 사실 제가 거의 이제 뭐라고 해야 돼, 뮤탈 뭉치기에 대해서는 할 말이 있는 게 거의 흑익점이었어요. 제가. 아, 흑익점? 그게 또 뭔 개소리야 하시겠지만 이 뮤탈 뭉치기를 제가 어느 날 예선에 나갔습니다. 이 스타크래프트 스타리그 예선에 나가가지고 예선장에서 손을 풀고 있었어요. 손을 풀고 있는데 아니 웬걸? 내 옆자리에 경종이가 앉는 거야. 경종이랑 친구야. 경종이가 앉았어. 그래가지고 경종 히사시부리 하면서 인사하고, 응? 그 다음에 이제 그냥 서로 손이나 풀고 있었지. 그런데 내가 옆에서 손 풀고 나서 곰곰이 이 친구는 뭐 하나 보는데 웬걸? 뮤탈리스크 11마리에 overlord를 뭉쳐놓고 뭐야 갑자기 오잖아.
님 채팅 채팅 슈퍼채팅 10,000원 고마워. 근데 더 쏴줘. 운장님 새벽 뛰느라 하루하루 고되게 사는데 자기 전에 운장님 방송 보는 시간이 소소한 낙이네요.
아, 감사합니다. 선물 감사합니다. 10,000원.
고맙습니다.
상욱이가 10,000원 선물 감사합니다. 아니 뭐야 이것도 왜 와 저거는 쟤네들은. 자, 아무튼 아니 웬걸, 아니 뜬금없이 overlord 한 마리를 거기 병력에다가 낀가가지고 게임을 하고 있는 거야. 손을 풀고 있는 거야. 그래서 야 저거는 뭔 뻘짓이지? 하면서 저는 그냥 뭐 그렇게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아, 또 얘 또 왜 러쉬를 와. 그런데 그래서 그날 예선이 끝나고 난 집에 왔지. 집에 와가지고 나도 한번 그게 뭐지? 한번 따라 해봐야겠다. 뭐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한번 그 뮤탈 11마리에다 overlord 하나를 뭉쳐가지고 한번 해봤어요. 근데 바로 유레카가 터지는 거야. 유레카가. 와, 신세계다 신세계야. 뮤탈리스크가 뭉치잖아. 그래가지고 그때 제가 그 뮤탈 뭉치기를 경종이 옆자리에서 이 흑익점의 이 심정으로 가져왔다. 문익점 선생님이 옛날에 그 목화씨 가져오는 느낌으로 제가 그 뮤탈 뭉치기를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 칸에서 가장 먼저 그게 내부에서 퍼지게 되고, 그러면서 제가 그때 당시 저그 선수들이었던 뭐 저그 박성준 선수, 그 다음에 뭐 이창훈 선수, 변은종 선수 다 알려주면서, 아니 형님들 이거 우리만 알아야 됩니다. 우리만 알고 있어야 돼요. 지금 딴 팀에 퍼지는 순간 이 스타크래프트 이 역사가 바뀔 겁니다. 말씀드렸는데 하필이면 SK텔레콤 T1에 박재혁이라는 친구가 있어. 네, 저랑 친구인데 그 친구는 성준이 형이랑 친형, 친동생이거든요. 친형제야. 그래가지고 하필이면 그날 밤에 성준이 형이 야 흑제 니 돌았나?
베스핀 가스가 부족.
니 그거 알고 있나? 하면서 그 뮤탈 뭉치기를 퍼뜨리게 된 거지. 알려주게 된 거야. 왜? 친형제니까 피는 뭐보다 진하다? 피는 흙보다 진하다. 그래가지고 그게 퍼지게 된 거야 진짜로. 아, 우리 헤이글링님 웃소 기억합니다. 당연하지. 고택님 기억하지. 아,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그걸 열심히 아니 재주는 내가 부려가지고 저그들이 이득 보고 그 다음에 테란들만 힘들어진 그 역사적인 사건, 바로 흑운장의 이 흑익점 사건. 이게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이거 좀 커뮤니티에 퍼뜨려 주세요. 이거는 진짜 흑운장의 이 흑익점 사건은 이 스타크래프트 세계관에서 정말 중요한 중대 사건입니다. 아시겠어요? 중대 사건. 오케이. 자, 어택땅 한번 찍어서 한 따까리 할게요. 지금 약간 이거 그 유즈맵 줄다리기 느낌이거든요? 서로 일자로 달려왔는데 나 vulture 하나 죽었어. 이거 실화냐? 인구수 2 줄었거든요? 유닛 안 찍었어. 인구수 2 줄었다고? 아하, 실화야. 어택땅 다시! EMP요! 오케이, EMP 한 방 낮췄고. 자, 이제 유닛 찍으면 되겠죠? 탱크 2대씩, vulture 5개씩. 그 다음에 공업과 방업을 한 번씩 해주면 되겠다. 자, 이제 이걸로 멀티하면서 넘어갈 때 시즈 모드 한 방 받고 dragoon 위주로 때려주면 사실 좋아요.
김열이 김치님 슈퍼채팅 10,000원 고마워.
하지만 안 때려도 돼.
동네 가서 줘. 흑익점 흑시 퍼진 이야기.
후다다다다당. 아, 흑익점 목흑씨라기보다는 흑화씨라고 합시다. 목화씨인데 흑화씨 좀 더 어울리잖아, 그죠? 그래서 아무튼 제가 이 뮤탈 뭉치기 제가 퍼뜨렸습니다. 개발자는
더 많은 걸 기대했건만.
경종이었지만 퍼뜨린 건 저예요.
본인이 가져오셨는.